할렐루야. 예, 오늘도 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정부 정책에 따라서 어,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찬양 드린 후 말씀 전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오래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오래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오래 거주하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오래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오래 집 잘 지세. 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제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생명이신 주님께서 저희와 동행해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 모두 주 안에서 형통한 삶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옵소서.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이 예배를 주여 받아 주옵소서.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셔서 그리스도와 한 몸 한 뜻 한 영이 되어 말씀의 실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옥에 있는 영들에게 지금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 옥에 있는 영들, 죽어있는 죽은 영들에게 지금 선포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이렇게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옥의 영들이라고 했는데 옥은 어디이며 영들은 누구를 가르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옥이라고 하면은 구치소나 교도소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들은 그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일까? 아, 물론 우리가 교도소에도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성경을 어떻게 보며 성경을 어떻게 생각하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내가 어떻게 듣고 내가 어떻게 말할 것이냐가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구체적으로 이때까지 나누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오늘 그 내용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비밀을 파헤쳐서 우리 듣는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깨닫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옥이라고 하면은 헬라어로 필라케입니다. 뜻은, 사전의 뜻은 감옥이고 감금입니다. 이 필라케가 어원이 어딘가 하면은 피리아소입니다. 프리아세. 프리아소는 사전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은 울다, 발을 구르다, 떠들썩하다, 맹렬하다, 몹시 사납다, 거만하다, 소란하다, 격노하다, 소요를 일으킨다, 이런 뜻입니다. 음.
자, 그렇다면은 이 옥은, 옥은 감옥이 어디일까? 이 옥이라는 감옥이 어디일까? 자, 이 부분을 우리가 표면적으로 문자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이 깊은 이면의 뜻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옥이라고 하면은 이 감옥이라고 생각하고 교도소로 생각할 수 있는데, 바로 이 옥은 우리의 속입니다. 우리의 속, 우리 속에 영들이 울고 발을 구르고 소란을 피우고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맹렬히 사납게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곳에 주님이 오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옥에 갇혀있는 우리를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우리가 외치는 그 속에 주님께서 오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이나 일터나 살면서 어떤 일을 무슨 일을 만나고 당할 때에 어떻게 우리가 바라보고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내용에 대해서 좀 우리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풍파의 갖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의 생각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자세는, 우리의 마음은 어떤 마음들인지, 특히 나쁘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원인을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힘들고 나쁘고 어려운 일들을 당하고 나면은 원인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지 않고 그저 화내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불평하고 남 탓하고 속상해하고 불안해하고 이 육신의 생각들, 이러한 요소들이 옥에 있는 자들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옥에 있는 자들에게서 이런 육신의 생각과 요소들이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육에 있는 자들에게서 표출되는 현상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요소들이 죽은 영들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교도소에 가본 적이 없으니 이 말씀이 나와 상관없는 줄로 알고 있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늘 제가 말씀을 나누지만은 성경은 어느 특정한 사람을 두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십 절에 보면은 노아의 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은 노아의 날일까? 예. 그렇다면은 노아는 무슨 뜻일까? 이것을 사전에 뜻을 찾아보았더니 정착하는 것이고 쉼이고 안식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쉼을 누리지 못하고 정착하지 못한 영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지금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교회를 수십 년을 다녀도 직분을 받아도 진리로 진정한 쉼으로 말씀으로 정착하고 있는지를 내가 한번 내 스스로 자증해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깊이 배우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변화되고 쉼을 누리고 정착이 되는데 나의 신앙생활은 어떠한가? 말씀을 들을 때에 귀로만 듣고 있는가? 아니면은 성경을 내가 알려고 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말씀의 실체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깊이 고민하고 생각을 해보아야 되는 겁니다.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영적으로 이 주님 하시는 말씀을 깨닫고 알고 말씀의 실체로 살려고 하는지, 아니면은 보이는 외적인 것을 내가 추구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말씀하시는 부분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를 지르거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 사경이라고 했습니다. 밤 사경이 몇 시일까? 밤 사경은 새벽 세 시입니다. 새벽 세 시면은 가장 어두움이 깊을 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밤 새벽 세 시에 일어납니다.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가장 어두울 때, 가장 어둠이 깊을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시경이라고 하는 이 경이 무엇인가 하면 필라케입니다. 옥입니다. 감옥입니다. 아, 캄캄한 어두운 상태, 바로 옥에 갇혀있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가십니다.
주님께서 가십니다. 원하는 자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주님께서 가십니다. 왜 가십니까? 구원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선포했는 말씀이 나에게 풀어지면은 잔잔해지고 평온해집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풀리지 않으면은 천지가 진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어쩌면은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을 듣고 혼란스러우면은 혹여나 내가 문자적으로 이 말씀들을, 윤리적으로 이 성경의 말씀들을 내가 들어오지는 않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들이 들어올 때 우리의 옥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이 옥이 우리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이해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될 때는 이 영상을 깊이 여러 번 보시고 고민하시고 생각을 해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주는요, 해변가에 그냥 뒹굴러 있지 않습니다. 깊은 물속에 들어가야 진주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말을, 나의 내면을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 속에서 아우성치고 발을 구르고 사납게 날뛰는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왜 이럴까? 이유가 무엇일까? 나의 영이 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더욱더 귀를 기울이시고 말씀을 깊이 사모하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말씀을 올바르게 깊이 알기 위해서 몸부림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알아야 옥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깨달아야 이 세상 옥에서 내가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아는데 누구를 알아야 되는가 하면요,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예수님을 알아야 되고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은 나의 입이 그리스도의 입이 되어야 되고, 나의 눈이 아버지의 눈이 되어야 되고, 나의 귀가 아버지의 귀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내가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내가 한 몸이 되어야 옥에서 내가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내용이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나에게 보내서, 우리에게 보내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게 하셨는데 왜 하셨을까? 그리고 그리스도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그냥 우리가 교회에만 다닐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왜 부활하셨는지, 그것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나는 나의 육신은 그리스도를 영접한 주님의 성전으로 내가 살고 있는지를 내가 찾아보아야 됩니다. 오늘 주님 주신 이 말씀이 옥에 갇혀있는 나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말씀의 실체로 사셨어요. 그리스도와 한 몸 한 뜻 한 영으로 사셨어요. 언제 어디에서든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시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오늘 주님 주신 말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옥이었고 감옥이었는데 이 옥에 갇혀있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로 생각하게 하시고 말씀에 갈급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오셔서 옥에 갇혀있는 나를 구원하시는 진리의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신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깨닫게 하신 이 말씀대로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고 한 뜻이 되고 한 영이 되어서 말씀의 실체로 사라지게 하옵소서. 또한 코로나십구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면역 시스템은 정상이 되고 모든 질병은 떠나가고 정상이 될지어다. 우리들 마음속에 오직 그리스도만을 주인으로 섬기고 모시고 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축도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말씀으로 충만하여 옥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